아이고, 뭐라고? <laughs> 어. 채령이 말 잘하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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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기분 좋아야. 우리 채령이 기분 좋았어? 어? 엄마랑 얘기해서? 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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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신나라. 아빠랑은 언제 이렇게 얘기하나? 어? 뭐라고? 어. 아이고. 아이고, 그랬어? 언제 말할 건데? 어. 어이구. <laughs> 이, 이제 말할 거예요? 어이구. 어이구, 잘하네. 그렇게? 아이고. 어. 응? 우리 채령이가 이렇게 말 잘해요. 아. 아이고. 아, 아. 채령아. 뭐라고? 엄마야. 우리 채령이, 아이고. 아, 아이고, 잘하네. 요렇게 잘해요. 아이고.